여기다가 저희가 한번 이렇게 박스를 형광펜으로 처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a class on 이렇게 나왔죠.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전치사 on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특징, 예, 이게 있어요. 그 접촉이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거든요, on은. 그래서 이 on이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오면 앞에 있는 거가 뒤에 있는 것에 딱 달라붙어 있다. 이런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on은 항상 어떤 접촉의 그림을 가지고 있다. 그러니까 접촉의 그림이라는 것은 on이란 단어를 원어민들이 보거나 들었을 때 뭐랑 뭐가 이렇게 딱 닿는 느낌을 받아요. 예, 원어민들은 아무래도 저 언어의 그 자기 언어니까 그 특정 단어나 이런 것들을 느낌으로 기억하잖아요. 그럼 뭔가 닿는 느낌 이렇게 이게 on이에요. on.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전기력으로 돌아가는 것들을 얘기할 때 이렇게 on을 쓰거나 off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조명 같은 거 켤 때도 turn on the light 그러면 이제 조명을 켜는 거고 turn off the light 그러면 조명을 끄는 거죠. 근데 이 두 가지가 정확하게 on은 닿는 거고 off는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왜 그러냐면 전기가 이렇게 작동하려면 전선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전선을 연결시키는 상태를 on으로서 표현하는 거고 우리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그 전기가 안 돌아가게 막혔던 상태에서 다시 연결되는 상태가 되잖아요. 근데 이걸 끄면 다시 전기가 안 통하는 <laughs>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때는 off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은 아마 정확하게 그들의 느낌으로 기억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on을 썼다는 것은 바로 painting techniques라는 즉 회화 기법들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어떤 그런 클래스예요. 그래서 이 같은 한국어로 뭐뭐에 대한이라고 번역을 하더라도 on과 about이 주는 느낌은 조금 다르다고 그랬죠. 예, 어떻게 다르냐면 뭐뭐뭐가 나오고 on하고 그 뒤에 뭔가 그 주제가 나오면 이 그 주제와 좀 밀접하게 관련된 그런 느낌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class on painting techniques 그러면 이 클래스 자체가 회화 기법을 직접 강의하는 거죠. 이 수업에서 다루는 거는 99%가 회화 기법입니다. 근데 어떤 게 나오고 뒤에 about 주제가 나오면 그 주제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에 대해 이렇게 보면은 훨씬 직관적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about painting techniques 이렇게 나오면 회화 기법의 발전사 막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고, 그다음에 회화 기법들에 대한 뭐 평론 뭐 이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고, 그러니까 painting techniques 자체만 가르치는 수업이 아니고 거기에 관련한 다른 내용들을 다 같이 함께 아우르는 그런 수업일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이제 한국어로 뭐뭐에 대한 이라고 똑같이 번역이 됐더라도 on과 about은 좀 나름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정도만 아셔도 뭐 남들보다는 훨씬 많이 아시는 게 됩니다. 자, 이해되셨죠? 자, 그럼 넘어가 볼게요.